도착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나오셔요 이제. 네, 안녕하세요. 와, 다 우리 식구들이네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오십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총재님 도착하셨습니다. 자, 인천공항 도착하셨어요. 사실 저만 해도 다리가 퉁퉁 부었거든요. 비행기에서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총재님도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근데 전혀 괜찮다고 막 티를 안 내시는데 <laughs> 역시 믿음직합니다. 예. 짧은 일정 3일 동안 LA 강연 하고 오셨는데 이번 LA 강연 굉장히 성공적이었죠. 한 500분 이상 오신 것 같아요. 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환영을 해주고 계십니다. 병싹! 안녕하세요. <laughs> 그 약 가져왔어? 어. 저기 주인들 돌려드려야 되는데 내 옆에 붙어 있다가 저 나눠드리면 돼요. 와. trump 당선 예언, 20년 전 망국적 저출산 사태 예언, 박근혜 탄핵 예언, 삼성 사태 예언 뿐만 아니라 요새 굉장히 회자되고 있는 미세먼지, 이거 다 예언 해결책까지 내놨죠. 저희 식구 말고 이제 일반 지지자분들도 와가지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예. 이제 좌파 우파 답 없다. 허파가 답이다. 미세먼지로부터 좀 대한민국 살아 숨쉬게 해줄 허파가 답이다. 이런 식 쪽으로 점점 여론이 모아져 가고 있습니다. 저기 선글라스 쓰신 분, 여자분, 김정매, 저분. 그 중에 일부 찾아가셔야 돼. 일부. 또 있어. 저 뒤에 까만 옷 선글라스 저분. 아이고. <laughs> 무슨 누가 보면 뭐 히말라야 등반하고 온 줄 알겠어요. <laughs> 어우, 정장 입으셨네요? 와. 잘 계셨어요, 구 실장님?
네, 잘 있었어요.
<laughs> 한 분 한 분 다 끌어안아 주시고 계십니다.
목사님도 끌어안아 주시고 계시고요. 이게 뭔 광경인가 하고 쳐다보는 주변 시민들도 있습니다.
안 먹을 거야, 어쩔 거야.
왜 앉았어?
이쪽으로 가요.
형섭 씨, 요 카트 좀 맡아줄래요? 네, 들어와서 사진 찍으시면 돼요, 이제. 감사합니다. 요거. 아, 반대. <laughs> 예. 이건 누구 거죠? 우리 거야? 여기 지금 뭐 어디 조금만 잘라줘요. 예. 아, 저는, 실방? 다음 대통령은 허경영이다. 좌파 우파 다 없을 땐 허파.
아, 이거 좀 들어줘.
예. 올려놔. 잘 접어서 올려놔. 여기, 예. 형섭 씨가, 예, 찍고 오세요. 예, 뭐 너무 많은데? <laughs> 그거 누르고 움직여야 돼. 밑으로 아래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뒤에 애기 있어요, 애기. 예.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허경영!
하나, 둘, 셋.
어?
아이고, 많이들 오셨어요. <laughs> 멀리서들 오셨을 텐데. 아이고.
고생했어요.
총재님 마중 나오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네. 잘 다녀오신 분이고. 네.
오늘 아침에요.
네.
올렸는데 4시 넘어서 카톡을 보니까 도착하셨다고 또 그 비몽사몽간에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거울 앞에서 머리를 또 막 이렇게 하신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내가 아유, 예.
아, 26, 26. 마일리지 내 거 자동 적립 되죠?
나한테 얘기했으면 돼.
뭘 얘기했지?
마일리지 번호 나한테 얘기했으면 돼.
그러면 번호 지금 주면 안 되고?
자기가 가야 돼, 자기가.
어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혼자 왔어? 고 실장님을 왔지? 응. 고 실장님, 저희 마일리지 적립하러 가요. 총재님 찍어드리러 또 가볼게요. 배터리 부족. 안 돼. 시골 아저씨, 당신이 제일 추태스러워요. 저리 가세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세상에 한국 잘 있었어? <laughs> 마중 나와준 덕에 저희 짐들 이렇게 한가득 싣고 가주네요. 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미국에서보다 지금 한국이 더 화질 괜찮죠? 이번에 와이파이 박스로 해서 갔는데 화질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자, 총재님 찍어드릴게요. 저 이번에 오면서 13시간 비행했나? 화장실 한 번도 안 갔어요. 도착해가지고 갔어요. 그런 건 안 힘든데, 잠을 못 자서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자리가 불편해서. 총재님 그나마 이제 조금 좋은 좌석에 앉으셔가지고 괜찮으셨을 것 같은데 처음에 갈 때는 힘든 좌석에 앉으셨었거든요. 마일리지 적립 어디서 하는 거야? 저 총재 먼저 가시는데? 여기 마일리지 적립 어디서 하나요?
나무 뒤쪽에 보시면요.
예.
하얀색 데스크 있어요.
네. 마일리지 적립 하셨어요들? 마일리지 적립. 마일리지 적립 저기서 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전화해가지고
그래야겠다.
3개월 내로.
고생했어요, 병찬씨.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유레카님, 김야호님, 허토리님, 예, 행운M님, 전형수님, 많은 분들 접속해 있네요. 아, 총재님 놓쳤어요. 마일리지 적립하려고 그러다가. 원래 걸음이 굉장히 빠르시거든요. 저 위쪽으로 가셨는데 아마 저기 이제 주차장 쪽으로 가신 것 같아요. 오셨네요.
고생 많이 했어. 아, 봤지?
안녕하세요.
아, 고생 많이 했어.
<laughs>
아, 역시 스타는 달라.
아유, 네? <laughs> 무슨 스타예요?
이거 살 좀 빠졌겠네. 고생 많이 했어.
아유, 그만큼 먹었습니다. 미국의 치즈한 음식들.
자기 몸에 입맛에 맞는 걸 많이 먹어가지고.
예. 아, 다리가 좀 안 좋아서 지금 인대가 들어간 것 같아요. 배터리 부족이 계속 뜨네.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진짜 인천공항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정말 모든 문화와 시스템이 업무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미국에서 답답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거든요. 그나마 한국인들 캐셔들이 있을 때는 계산을 좀 빨리 하긴 하는데, 그래도 그쪽 문화에 녹아들어서 그런지 뭔가 느려요. 정말 대한민국처럼 빨리빨리 문화가 잘 정착된 곳이 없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고향에 돌아온 느낌이네요. <laughs> 아, 미국도 좋은 건 좋은데요. 편안하잖아요. 자기가 있던 곳이. 일단 빨라서 좋아요, 한국은. 캘리포니아는 거지들의 천국이래요. 얼어 죽는 사람은 있어도 굶어 죽는 사람은 없대요, 캘리포니아가. 그만큼 복지가 잘 돼 있고 국가에서 어중간하게 버는 사람 말고 있잖아요. 최상위와 최하위는 살기가 좋대요. 그러니까 뭐 빈익빈 부익부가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전 국민의 한 99%를 노예화 만드는 거죠. 먹고 살아만 있어라, 노동이나 해라, 이런 시스템인 거니까 결국엔 허경영의 중산주의가 정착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이폰 뭐 회사서부터 해가지고 캘리포니아주에 다 있으니까 뭐 그럴만도 하죠.
허경영 수고하셨어요.
네.
네.
총재님 다녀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못 나온 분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이제 서울에 오니까 또 서울이 또 대한민국이 최고로 반갑네.
아이고, 예. 많이 기다렸다고들 합니다.
화이팅! 아, 그래요.
예.
사랑해.
박성원 팀장님 어디 있어요?
차 조심하세요. 차 조심하세요. 차, 차, 차. 차, 다 함께 차, 차, 차. 김영숙님이 김리연님이라고요? 형석. 혹시, 지금 고실장님, 형석이 못 봤어요, 형석이?
안 보이네.
지금 이거 카트 끌고 오다가 아마 여기 통과를 못 해가지고 막혀갖고 에스컬레이터에 멈춰갖고 어찌할지 모르고 있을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타야 돼.
그러니까 그 생각을 얘가 못하고 있을 것 같아요. 좀 전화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 실방 중인데. 짐이 엄청 많아요, 지금 형석이 갖고 있는 게. 전화 좀 해주세요, 형석이. 번호 아세요? 총재님, 총재님 여기 둘러싸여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아, 됐다. <laughs> 아, 총재님 빨리 가서 쉬고 싶으실 텐데 <laughs> 전혀 티를 안 내요. <laughs> 예, 예. 들어가세요. 아우, 보조개가 너무 이뻐요. <laughs> 광명시 국가혁명대위원회네요. 광명을 영어로 하면 뭔지 아세요? 일루미나티입니다. 맞네, 맞네. 어떻게 통과했어? 에스컬레이터 통과 못해서 멍 때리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laughs> 걱정했잖아. <laughs> 이 중에서 요 안에 있는 거 다 빼서 딴 데로 옮기고 요 껍데기만 저기 경호실장님 드리면 돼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차 가져왔어?
네, 가져왔죠.
아, 거기다가 총재님 짐 좀 싣자. 총재님 짐.
네.
양고문이만 차에 실어야 되나? 짐을. 총재님 짐 다 이거 많잖아. 실어야 되잖아, 다.
뭐 알아서 하세요. 예, 제 것이
실을 공간이 되냐고.
저 중에 일부는 될 것 같아요.
아, 다 같이 가야지, 가면.
그러면 양고모님 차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양고문이, 양고문이 왜 안 오셔?
예. 차 가지러 가셨겠지. 양고모님 차 가지러 가신 거 아니에요?
근데 차 가지러 가셨어.
예.
근데 뭐 식사하시나요, 여기서? 총재님?
여기서 못하고 식당 가서 하지.
식당이 어딘데요?
그걸 몰라, 나도.
그 전망대인가? 이름 뭐였죠?
예, 전망대라고 하더만.
인천 쪽에 무슨 전망대라고 있던데요? 전망대 가든? 보통 거기로 가요, 저희.
그러면 여기 주소를 찍어가지고 차 몰고 가야지.
저 중앙위원장님 어디 계시지?
주소 좀 알려주세요. 찍고 가게.
저기 중앙위원장님한테 한번 저 차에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지금 어디로 가냐고 다들 우왕좌왕하는데.
식당이 어디로 가요?
전망대.
전망대 가든?
예.
몇 층이에요? 을왕리요?
아니요, 저 안 가보셨어요?
송도 아니에요? 네. 송도 을왕리?
차 가져오셨어요?
을왕리 전망대.
그거 내비에 찍으면 바로 나와요.
네이버에 치면 전망대 가든 치면 다 나와요.
아, 전망대.
여기서 가까운데. 자, 총재님은 아직 이동 안 하셨습니다. 버버리 코트 입고 계세요. 멋있어요.
갈 사람 가는데 다 차 없단 말이에요. 올라와서 찍고 가야지. 올라오셔?
<laughs> 욱도윤님 안녕하세요. 허보살림 차기 대통령이라고 새로운 신조어를 써주셨고, 예, 일정이 빡빡하네요. 단 하루를 안 쉬고 계셔요. <clears throat> 다 지지자분들하고 함께 하고 전화 받고 뭐 개인의 행복을 가질 시간이 없는 그런 삶인데 이제 모 방송국에서 음해 방송들을 하고 그러죠. 뭐 총재님이 저렇게, 예, 여성분들 만진다고 해서 음해 방송도 하는데 남자분 다 똑같이 에너지 넣어주시고 다 합니다. 저런 작업들을. <laughs> 기를 넣어주고 계십니다. <laughs> 물을 먹어야 돼, 물을! 이라고 하셨어요. 예. 어떻게 성대모사 좀 비슷한가요?
자, 한 20분 정도 방송했는데요. 여러분 허경영 강연 검색해 주시고요. 유튜브에 허경영 강연, 허경영 강연 짤, 허경영 TV 요 세 가지 구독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그 외에 허경영 뉴스라든가 다른 것도 있는데 요 세 가지를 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허경영 TV 이제 앞으로 좀 제대로 살릴 거거든요. 저희가 스튜디오 만들면서 총재님 관련된 어떤 새로운 컨텐츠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고모님 왜 안 오셔?
네, 여보세요?
그럼 내가
네, 여기 1층에 좀 올라오셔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서 있어요. 아, 일반 통행이라 못 오겠네?
아, 저희 미국 갔다 온 동안 한국에 독가스가 제대로였다고요? 예. 뉴스로 보긴 봤어요. 굉장히 미세먼지하고 역대 최고였다고 들었습니다. 솔직히 미국은 괜찮았어요. 미세먼지 없고. 근데 숨을 쉬는데 굉장히 금방 목말라요. 원래 LA 지방이 시골? 아니 뭐죠? 사막이었잖아요. 그 야자수 있는 거 전부 다 스프링클러로 다 국가에서 돌리고 있는 거랍니다. 모든 나무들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오히려 11월, 12월, 1월, 2월 동안의 잔디밭은 푸르스름하고 그 외에는 태양에 녹아서 다 노랗게 타버린대요. 잔디밭은. 뭐 장단점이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LA 갔을 때 코잔등이 새까맣게 타가지고 벗겨진 기억이 있는데 거기는 인위적으로 만든 도시예요. 그 야자수가 예뻐 보이지만 다 뭐 물 끌어다가 스프링클러로, 그것도 양 옆에 있는 주에서 물 끌어.